안녕하세요, 황금박쥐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이고요. 어, 오늘 화요 투어는 혼자 가게 됐는데요. 오늘의 그 목적지는 철원 쪽으로 일단 정했어요. 어, 오전에는 강원대학교 병원에서 몇 가지 검사를 받을 게 좀 있어서 검사를 받고 그 다음에 바로 어, 철원으로 출발을 했는데요. 방향은 화천을 지나서 이렇게 화, 음, 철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지난번에 구매한 그 인스타 삼백육십 엑스 쓰리 버전 요거 당근에서 저렴하게 구매했는데요. 이걸로 지금 오늘 촬영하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 기대 이상으로 화질이 일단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뭐 얼마나 큰 화면으로 볼 때는 조금 부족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통상적인 휴대폰이나 패드 화면에서 봤을 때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각도에서만 찍지만 그래도 다양하게 이렇게 앵글을 조절할 수 있다는 건 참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어, 이날 날씨가 뭔가 좀 흐렸어요. 그래서 덥지 않고 너무 좋았고요. 여기 화천에 있는 그 고궁구곡이라는 그 아홉 개 이렇게 구불구불한 그 굽이곡이 있는 그런 도로를 옆에 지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제가 자주 가는 곳이 제삼 곡 신여협이라는 데를 자주 가고 있어요. 거기 음, 토마토 모형이 있는 이렇게 흔들다리 같은 다리도 하나 있는데, 거기는 저는 이쪽을 갈 때는 무조건 들렸다가 갑니다. 그만큼 풍경도 멋있고 경치도 좋고 그래서 그쪽으로 들렸다 가고요. 어, 날이 너무 덥지 않아서 아주 상쾌하고 좋습니다. 여기는 또 이렇게 계곡을 옆에 끼고 이렇게 달리다 보니까 어, 산과 산 협곡도 멋있고 계곡도 멋있고 어, 달리는 도로도 좋고 살랑살랑 이렇게 바이크를 흔들면서 타기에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이렇게 그 코너가 깊지 않아요. 이렇게 적당히 바이크 달리면서 즐길 수 있는 정도의 이제 코너들이 있고요. 어, 갑자기 뭐 이렇게 위험하게 느껴지는 그런 코너는 없습니다. 그리고 주로 평지에 있어서 달리기 아주 좋고요. 그래서 제가 주로 어, 화천 넘어갈 때 여기를 자주 갑니다.
어, 여기 신여협에 내려서 이제 그 흔들다리를 한번 건너보려고 이렇게 하는데요. 제가 이, 그 뭐야, 이 인스타 삼백육십 스틱을 처음 사용해봐서 사실 이렇게 높이만 들 게 아니라 앞으로 살짝 들었어야 되는데 너무 바짝 높이 들어서 제 머리만 보이네요. <laughs> 원래는 약간 한 사십오 도 정도로 앞으로 들면 얼굴도 보이고 이렇게 위에도 보이고 이렇게 했을 텐데, 뭐 요것도 경험의 하나니까요. 이렇게 어, 아무튼 다양한 각도에서 이렇게 찍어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다음에는 살짝 앞으로 들어서 스틱이 더 아예 안 보이게 이렇게 찍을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신여협에서 내려와서 이제 철원으로 가고 있는데요. 어, 배가 고프네요. 어제 그, 어제 저녁부터 금식을 했거든요. 아침에 그 혈액 검사 때문에 금식을 해가지고 아직 아무것도 먹지 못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철원에 있는 막국수, 철원 막국수 가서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지금 배고픈 배를 꼭 움켜잡고 좀 잘 가고 있습니다. 어, 화천에서 철원으로 이어지는 이 길에 이제 날씨가 흐렸는데 평일이다 보니까 라이더분이 별로 없었는데요. 그래도 한 분 지나가시네요. 어, 손인사 잘 해드렸고 이제 막국수 집에 가서 맛있는 점심 먹으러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철원 막국수집 앞에 왔는데 주차를 어디 해야 되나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는데 국, 막국수 바로 맞은편, 그러니까 제 지금 지나간 왼편에 보면 어, 막국수, 철원 막국수 주차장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미처 못 봤어요. 못 봐가지고 요 앞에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저기 난방 입고 안경 쓰신 저분이 사장님이신가 봐요. 저거 그 안쪽에다 주차하라고 그렇게 일러주셔갖고 여기다 주차하고 그렇게 들어갔습니다.
어, 막국수하고 만두를 시켰는데요. 막국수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어, 막국수 양이 작을까봐 싶어서 만두를 시켰는데 만두도 여덟 알이나 나오고 막국수의 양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그리고 너무 맛있게, 너무 양은 많았지만 그래도 맛있게 아주 잘 맛있게 먹었습니다. 먹자마자 바로 주상절리로 갔는데, 어, 오늘 화요일 날이라, 어, 오늘 휴무일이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이왕 여기까지 왔으니까 주차장에 잠시 세워놓고 어딜 갈까 고민하고 있는 터에, 어, 나비 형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 만나자고. 그래서, 어, 여기서 헬멧 벗고 잠깐 쉬었다가 바로 산정호수로 가서 나비 형을 다시 만나고 그렇게 라이딩을 즐겼습니다. 음, 가까운 곳에 있는 산정호수로 바로 이동을 했고요. 어, 철원에서 산정호수가 이렇게 가까웠나 싶을 정도로 너무 짧고 아쉬운 뭐 라이딩이었다라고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진짜 가까운 곳에 있더라고요.
형 고급유나요?
어, 산정호수에서 만난 우리는 그래서 어, 백운산을 넘어서, 어, 광덕 주유소 쪽으로 갔다가, 어, 도마치재로 넘어서 가평을 지나서 이렇게 청평 쪽으로 가는 걸로 그렇게 코스를 잡고 이동하게 됐습니다.
일반유는 뭐 고급유를 비싸게 받더라고. 만 원짜리.
어, 광덕 주유소에 들려서 음료수 한 잔 마시고 다시 나왔는데요. 어, 거기 영상은 그냥 순삭했습니다. 어차피 계속 도로를 달리는 장면이라서. 그래서 이제 도마치재를 올라와서 이제 가평 쪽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 도로도 한적하고, 어, 전날은 조금 추웠다고 해야 될까? 어, 공기가 약간 싸늘한 그런 날씨였습니다. 며칠 전에 내린 비로 도로에 이렇게 산에서 내려오는 빗물들이 좀 있어서, 어, 빗물에 좀 유의하면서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산길 옆은, 어, 비가 내린 구 한 며칠간은 계속 저렇게 노면이 젖어 있는 구간들이 군데군데 있으니까요. 어, 어, 도로에 좀 집중하면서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도마치재를 넘고 가평읍을 지나서 쭉 내려와서요. 그 가평읍 들어가기 전에, 어, 편의점에서 잠깐 쉬었다가 음료수 한 잔 마시고 다시 출발했습니다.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나중에 다 편집에 다, 나오, 다 나올 수 있어요. 우리.
새로 산 인스타 삼백육십 나비형한테 자랑 중입니다.
이렇게 가요. 이렇게 찍잖아요.
<laughs>
우리 머리, 우리 다 나와.
아참, 그거 그거 해도 되잖아.
가평읍을 지나서요, 음, 바로 경춘국도로에서 내려가지 않고 남이섬 쪽으로 해서 어, 강길 옆으로 쭉 따라서 북한강인가요? 그 북한강 옆길로 따라서 라이딩을 쭉 하고, 그 다음에 어, 나비형하고 헤어지고 저는 황만장으로 바로 복귀했습니다. 아무튼 날씨가 덥지 않고요. 어, 적당히 시원하고 조금은 싸늘한 것 같기도 해서 어, 열감도 지금 살짝 있긴 한데요. 아무튼 즐거운 라이딩 하는 날이었습니다. 설악에서 황만장 쪽으로 오다 보면 마지막에 넘는 고개가 하나 있는데 그 널미재 고개죠. 예, 이제 널미재 고개만 내려가면 뭐 저는 이제 집에 다 온 것 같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어, 내려가고 있는데 전기차가 양보를 해주더라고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어, 비상등도 고맙다고 잘 켜고 그러고 지나갔습니다. 어, 오늘은 병원에 들렸다가 화천도 들렸다가 철원도 갔다가 포천도 갔다가 다시 가평도 갔다가 어, 되게 여러 곳을 돌고 온 그런 날이었네요. 어, 날씨가 뭐 거의 이제 집에 와 오니까 저 뒷모습에 햇빛이 살짝살짝 보이고 뭐 그런 날이었습니다. 아무튼 어, 덥지 않아서 너무 좋았고요. 아무튼 이날도 즐겁고 행복한 라이딩 하고 왔습니다. 이제 장마 시작이라고 하는데요. 틈 나면 뭐 또 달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잠깐 잠깐이라도 뭐 바이크를 탈까 생각 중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그러면 다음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